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아내가 이제 옆에서 제가 그 고객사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걸 많이 봤어요. 이제 호프집에 가서 저는 그런 거죠. 아내가 옆에서 제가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걸 많이 아니까 저는 고객사에 대해서 이것 때문에 좀 스트레스 받고 이런 갑질은 참 많이 없어졌는데 참 이게 일이라는 게 좋은 사람도 만나고 안 좋은 사람도 만나고 그런 것 같아라고 했는데, 아내가 그날따라 그냥 저는 내 편이 돼줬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내 편만 잠깐 5초 동안 들었으면 됐는데, 근데 나도 뭐 예전에 원단이라고 일했을 때 그런 고객사가 나는 이해 안 가는 건 아니야 이런 식으로 <laughs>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 생각이 일단 부정당했고 저도 I-message로 얘기를 했으면 되는데 U-message로 얘기했어요. 아니 어떻게 너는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냐, 내가 이거 2달 동안 스트레스 받는 거 보지 않았냐, 그런 식으로 얘기하면 어떡하냐, 내가 더 받잖아 막 이런 식으로 얘기했어요. 그때 아내가 아니 여보씨는 말을 잘하는 사람이고 말이 업인 사람이니까 내가 어떤 얘기를 해도 내 편을 잘 이렇게 들어주는 그런 언어를 쓸 수 있지만 나는 그게 아니지 않냐라고 뭐 얘기를 하더라고요. 제가 그랬죠. 아니 5초만 내 편 들어달라는 건데 그게 어렵냐 막 이랬었어요. 그러니까 올라와서 결국은 제가 사과를 하긴 했죠. 미안하다, 갑자기 승을 내서 미안하긴 한데 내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내가 하는 말에 대한 리액션을 어떻게 보면 강요한 거 같아. 그런 리액션을 하고 싶지 않았을 수도 있고 너도 너 나름대로 너 추억을 얘기하고 싶었을 수도 있는데 내가 그랬나 봐 라고 이제 I-message로 다시 얘기해서 풀었고 아내도 I-message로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 생각이 좀 부정당한 것 같을 때는 상대방의 말로 인해서 그럴 때는 I-message로 얘기를 하면은 잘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보통 U-message로 너가 그렇잖아, 네가 나쁜 놈이야, 너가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러면은 당연히 싸울 수밖에 없는 거죠. 왜냐면 그 말 자체가 감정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계속 인격 모독이거든요.